많은 사람들이 의자를 살 때 좀 더 편안한 것, 또 내 몸에 딱 맞는 것, 이런 것을 찾곤 하시는데요. 그래서 요즘 오랜 시간 앉아 있어도 허리에 전혀 부담이 가지 않는 기능성 의자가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인체공학적인 설계로 척추의 S라인을 바로잡아준다는 이 의자, 어떤 의자인지 함께 보시죠.
하루의 대부분을 앉아서 보내는 학생이나 직장인들. 목이나 허리 한번 안 아파 본 사람이 없을 터.
누워있을 경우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력이 십이라고 하면 서 있을 경우는 사십 정도입니다. 반면 오래, 오랜 시간 앉아있을 경우에는 사백, 사백, 사백이라는 강한 압력을 받게 됩니다. 이는 누워있을 때의 사십 배에 달하는 압력인데요. 때문에 오래 앉아있는 생활을 하게 되면 디스크에 과도한 힘을 작동하게 해 허리 통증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현대인의 척추 건강 지킴이 의자가 떴다. 인체공학 기반의 첨단 기능성 의자를 개발해 화제가 되었다는 이곳. 광주광역시의 의자 생산 전문 기업을 찾아가 보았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따라 왠지 분주해 보이는 이곳. 뭔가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는 것 같다.
네, 저희 내일 그 일산 킨텍스에서 하는 나라장터 전시에 있어서 거기 나갈 제품 체크하고 있습니다.
내 몸에 딱 맞는 의자를 찾아라. 기능성과 디자인 어느 하나 빠질 것 없는 세계 일류 제품을 만들고 있다는 이 기업.
한국을 넘어 세계 최고의 의자 생산을 목표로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해 왔습니다. 세계 최고의 품질을 얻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 이천십칠 년 매출 백억을 달성하고 전 세계 이십사 개국 이상의 나라에 수출하는 등 세계 최고가 되기 위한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회사입니다.
장시간 앉아 있어도 허리에 부담이 가지 않는다는 첨단 기능성 의자. 그런데 겉모양만 봐서는 기존 의자들과 별반 달라 보이지 않는데,
우리의 척추는 두 개의 S자 형태의 곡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S곡선 형태의 척추는 몸무게를 지탱해 균형을 잡아주고 외부의 충격을 견디는 스프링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가장 좋은 앉은 자세는 정상적인 곡선을 유지하는 것인데, 시중에 나와 있는 의자들 대부분이 S곡선을 유지하려고 하지만 이 S곡선을 자기 체형에 맞게 유지 변형되는 제품은 우리 모션밖에 없다고 자부합니다.
사용자의 체형과 움직임에 따라 등받이의 경추와 흉추, 요추 부분과 각각 반응하여 완벽한 S곡선을 유지해주는 것이 이 의자의 핵심 기술. 거기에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을 적용함은 물론 철저한 품질 관리를 통해 소비자의 만족도를 극대화시켰다.
네, 본 시험은 등받이 내구성 시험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내구성 시험이라는 것은 사백삼십 뉴턴의 힘으로 등받이를 밀어서 오만 번 이상의 테스트를 거치는 중입니다. 각자의 틀린 이중 사출을 해서 우리가 힘을 주었을 때 변형이 갈 수 있도록 이렇게 S라인을 구현할 수 있도록 저희가 개발한 제품입니다.
여성 씨이오 특유의 섬세함과 꼼꼼함, 그리고 전 직원들의 일치단결된 힘으로 대기업 계열의 의자 브랜드들과 당당히 경쟁하며 국내외 시장에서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이 기업은 엔이피 신제품 인증을 비롯 이천십칠 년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하며 그 제품의 우수성을 인정받았는데,
최고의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여기저기에서 아이디어를 찾던 도중 가장 기본으로 돌아가 의자가 어떻게 하면 사람과 조화를 이룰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때 생각난 게 사람의 허리 척추 모양이 생각이 났고 허리 척추 모양에 영감을 받아 이 S라인 곡선 의자 모션이 탄생하였습니다.
광주광역시 소촌공단 내 자체 생산 공장을 보유하여 생산에서부터 성능 검사까지 전 과정을 직접 관리하니 품질에 대한 자신감은 기본. 직장인, 수험생 등 소비자들의 뜨거운 반응 역시 당연한 결과다. 그렇지만 아무리 의자가 좋다 한들 앉는 자세가 좋지 않으면 건강을 장담할 수 없는 법. 그래서 학생과 직장인들이 의자에 앉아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동작을 소개한다.
양손 깍지를 낀 후 목과 윗몸통을 위로 올리면서 십 초간 삼 회 반복을 합니다. 양손을 진행 방향을 향해 잡고, 어, 상체를 고정한 다음에 윗몸만 틀어 뒤를 향해 봅니다. 이 자세를 십 초간 유지한 후 좌우 삼 회를 반복합니다. 양팔 깍지를 낀 후 등을 등글리면서 깍지 낀 손을 앞으로 쭉 뻗습니다. 십오 초간 유지, 오에서 십 회 반복합니다.
인체공학 기반의 첨단 기능성 의자로 국내외 의자 시장에서 선두주자로 발돋움하고 있는 이 기업의 밝은 내일에 주목해보자.